1년 뒤 결혼 얘기가 나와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친정집은 시골 농사 지으시고 시댁은 시아버님이 사업하시고 시어머님은 전업 주부십니다. 이제 결혼 4개월 차인데 부부싸움이 많이 생기네요. 그리고 대부분이 시댁 때문이고 지금은 남편이 왜 이렇게 어머님을 싫어하느냐고 저한테 대놓고 물을 만큼 제가 은연중 혹은 대놓고 시댁의 불만을 얘기하는 편입니다. 이해를 도우려고 몇 가지 얘기해보자면 양가 부모님은 60대 중후반으로 나이대가 비슷하세요. 그리고 시댁은 남편 고등학교 때 재혼 가정으로 새아빠, 어머님, 형 이렇게 네 식구입니다. 연애 때는 마냥 좋더니 결혼 얘기 나오면서부터 조금씩 시댁에 대한 반감이 생기더라고요. 사실에 의한 있었던 일을 기반으로 제가 시댁에 정을 못 붙이는 이유를 적어보겠습니다. 제가 예민한 건지 진심으로 조언 부탁합니다. 먼저 결혼 직전 알게 된 시댁 빚이 있어요. 새아버지 사업이 중국으로부터 물건 받아서 무역 같은 거 하는 개인 사업자로 대충 알고 있었어요. 근데 몇 년 전부터 사업이 조금 막히고 전염병이 덮쳐 완전히 망해버렸나 봐요. 일을 아예 못하고 계시는데 이것 때문에 집 담보대출을 낸 것 같아요. 정확하게는 모르고 2억이 넘는 빚을 지고 있다고 어머님께서 저랑 남편, 형 있는 앞에서 얘기하시더라고요. 빚도 문제인데 이자를 한 달 100 정도 내고 계신다고. 벌이가 없으시니 또 돈이 없으면 대출 받아 쓰시고 빚이 늘고 악순환인 상황인 듯해요. 그래서 그때 형이 아직 결혼을 안 하셨으니 대출 4천을 받아서 일단 아버님께 드렸고 나중에 살고 계신 아파트를 팔아서 빚 갚고 작은 아파트 사서 사는 걸로 마무리 지었어요. 이런 상황으로 결혼 전부터 저희한테 보태줄 돈 없고 너희 알아서 해라 하셨어요. 저희도 뭐 크게 손 벌리고 싶지도 않아서 그냥 이때부터 저는 그분들이 자기들 일을 알아서 해결하길 바랬던 것 같아요. 하지만 결혼 생활 내내 돈 이야기가 끝이 없으니 저로서는 시댁이 매우 불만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남편 어릴 때 힘들게 혼자서 형이랑 둘을 키우시다 남편 고등학교 때 이 새 아버지를 만나 조금 넉넉해지셨고 그때부터 집에서 1시간 걸리는 절에 매일 다니셨나 봐요. 그게 지금 조금 어렵게 된 상황에서도 매일 가시고 한 번은 얘기하시는 거 들었는데 1년 기름값이 2천만 원 정도 되니 이제 좀 줄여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형편이 어려우신데 기름값이 2천만 원이 정말 웬 말인가요? 거기다 절에 다니면 무슨 기도하면서 기도값도 가끔 내야 하니 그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머님 진짜 이해 안 가는 거는 친동생분이 다단계 건강식품을 하세요. 가끔 저희한테도 먹으라 하는 거 추천하는 거 보면 한 달가량 15만 원 이렇게 결제되는 걸 추천하시고 제가 그런 걸 싫어하니 그냥 자기가 사신 걸 주는데 한 번씩 보면 트렁크에 한가득입니다. 아니, 벌이도 없으신데 그렇게 사시는 것도 이해가 안 됩니다. 맨날 돈 없다고 하시면서 그거 구매하시는 돈은 어디서 나신 건지. 저희 한 번씩 가면 남편 보고 기름 한번 넣어주고 가라. 차 뭐 수리해야 되는데 카센터에 차를 갖고 가봐라 하시며 이렇게 저희가 지출을 자꾸 하게 하세요. 심지어 쌀, 세제 등 대용량을 사시는데 무겁다는 이유로 인터넷으로 시켜달라고 하시고 물론 저희가 다 결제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지만 결혼 준비할 때 진짜 손 안 벌리고 저희가 진행했고요. 남편이 오피스텔 원룸 한 채와 현금 3천 정도 가지고 있었나요? 저는 모은 돈이 원룸 보증금 5천만 원, 현금 1천만 원 정도 가지고 있어 집은 원룸에서 시작하고 제가 현금으로 준비하다 모자라면 오빠가 100에서 몇백 정도 통장 넣어주면 쓰면서 준비했어요. 스드메 다 해서 150 정도에 추가금 다 해서 총 300 정도 들었을까요? 저렴한 만큼 예쁘고 한 것보다는 싸고 가성비 위주로 했고요. 식비 450 나온 것도 저희 모아놓은 것으로 했어요. 저 원룸 보증금 5천만 원 중 3천은 우리 집에서 보태준 건데 이게 결혼하기 전에 살았는데 주인이 잠적하는 바람에 지금 법적으로 소송 중인 상태이고요. 여기에서 받게 되면 엄마는 1천만 원만 주고 나머지 2천만 원은 보태서 남편 차 사라고 하세요. 남편 차 2003년식 산타페라 보실 때마다 맘 안 좋으신가 봐요. 우리 집 생각하면 진짜 너무 죄송하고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정말 제가 봐도 양심이 없으십니다. 위에 남편이 가지고 있는 원룸을 팔고 7,500이 남았습니다. 이걸 하신 어머님께서 살고 계신 아파트 팔기 전까지 다달이 저희한테 100만 원씩 지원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3년 정도. 남편은 공무원이고 저는 결혼하면서 쉬어서 크게 넉넉하지 않은 상황이지만 엄청 어렵지는 않은 상태여서 그래 도와주자 하고 그냥 용돈 겸 생활비 하시라고 3년치 생활비 해서 5천 어렵게 드렸어요. 그런데 그 뒤에 저희 위에서 기도하게 되면 저를 기도값 드려야 될 것 같다고 얼마라고는 안 하셨는데 크든 작든 주라고 주기 싫으면 안 줘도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그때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졌어요. 솔직히 우리 집에선 집 구할 때 쓰라고 2억 5천을 빌려줬어요. 주신 건 아니지만 그 덕에 아파트 매매하고 다른 투자까지 조금 할 수 있었어서 남편도 그 부분에선 아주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예물 예단 다 없애기로 했는데 친정엄마가 없이 보내면 안 된다고 3천만 원 적지만 시댁 드렸고 결혼식 축의금도 제 거 제외하고 집에 들어온 거에서 500만 원 따로 주시면서 보태 쓰라고 주셨어요.
아참, 시어머님은 외삼촌이 남편 계좌로 보내준 거 100만 원 있는 거 아는데 그것마저 보내라고 하시는 모습 보니 답이 없었죠. 정말. 아니, 이전에는 뭐 어떻게든 살아오셨는지 관심 없지만 앞으로도 계속 손 벌리실 생각을 하니 정말 토할 것 같고 이혼 생각 간절해요. 남편은 제가 이런 부분 이야기하면서 이혼 이야기까지 꺼내면 저보고 정없고 매정하다면서 저 같은 사람이 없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이 결혼의 끝은 이혼 같거든요. 시어머니가 변할 것 같지 않아서요. 제가 너무 매정한 건가요? 후기. 글 쓰고 배 터지게 욕도 먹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네요. 시댁 남편이 너무 문제이지만 그렇게 계속 퍼주기만 한 제 잘못이라는 말들에 정말 머리가 하얘졌어요. 제가 욕먹을 줄은 사실 몰랐어요. 남편하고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야기해보고 조금이라도 희망이 있다면 이혼보다는 다시 힘을 합쳐 살아볼 생각으로요. 그런데 대화 후 느꼈습니다. 남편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것을요. 그리고 지금 살아왔던 방식대로 산다면 시댁만 도와주다가 저희는 정말 발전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남편에게 이혼을 고했네요. 남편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고 소송까지 가는 제가 너무하다며 제가 너무 무섭다네요. 하지만 이게 현실인 것 같아요. 위자료라도 받아야 제가 그동안 시댁에 바쳤던 돈 조금이라도 받고 새 출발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응원 부탁드려요. 다시 똑똑하게 살아보겠습니다. 아이 없을 때 이혼하는 게 조금은 더 쉬우니까요. 댓글. 쓴이가 잘못했네. 친정 돈 받아서 시험에 들인 격이잖아요. 친정 부모는 무슨 죄인가요? 딸딸 긁어서 친정부터 돈 드리세요. 키워줬으면 됐지. 부모 등골은 빼먹으면 안 되지 않나요? 안 그래요? 저 돈구멍 하면서 돈 빼갈 궁리만 하는 사람이 존재하면 돈구멍을 막아야 합니다. 댓글 2. 아, 나 너무 싫네요. 없는 사람들이 양심도 없다고 합니다. 아, 진짜 양심 더럽게 없네요. 우리 시댁 같네요. 하여튼 없는 것들이 허세는 절에 뭔 돈을 그렇게 가져다가 퍼붓나요? 절에 가서 있는 척하고 싶은가 봐요. 우리 부모님도 쓰니님과 나이대가 비슷합니다. 아직 돈 벌러 다녀요. 근데 그쪽 시어머니는 왜 돈 안 버는데요? 정신 차리세요, 쓰니도. 두 번째 사연. 재혼한 오빠 딸이 위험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바로 이야기 해볼게요. 현재 오빠가 재혼한 지 4년 정도 된 상태입니다. 재혼 당시 오빠에게 딸이 하나 있고 새 올케 언니에게 딸 하나 아들 하나가 있었어요.
애들 현재 나이는 오빠 딸이 초등학교 5학년이고 올케 언니네 딸은 고등학교 1학년, 아들은 중학교 2학년입니다. 오빠네 거의 가진 않고 보통 밖에서 만나 밥이나 먹고 들어가는데 만나면 시조카들은 둘이 죽이 잘 맞아 잘 떠들고 농담도 잘하고 밝은데 오빠 딸인 조카는 예민하기도 하고 성격도 조용해 겉도는 느낌이 있긴 했어요. 그래도 올케 언니가 오빠 딸도 잘 챙기는 모습을 보여줘서 그렇게 걱정된 적은 없었거든요. 이번에 집에 누수가 돼서 공사하느라 집이 엉망이 되고 보일러도 하루 못 쓰는 상태라 하룻밤 오빠 집에서 신세를 졌는데 오빠 딸인 초등학교 5학년 조카랑 한 방을 썼습니다. 원래 저는 혼자 자취 중이에요. 올케 언니는 여전히 오빠 딸을 잘 챙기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날따라 그 모습이 부자연스러워 보이더군요. 애 밥에 반찬을 얹어주고 계속 뭐 더 먹으라고 챙기는데 애가 불편한데 억지로 먹는 느낌이 들었어요. 자꾸 밥 한 숟갈 먹고 물로 넘기고 또 밥 한 숟갈 먹고 물로 넘기고 그러는 것 같았습니다. 한 숟갈 먹을 때마다 물을 계속 먹는 겁니다. 그리고 조카 방에 들어갔는데 조카가 쓰는 수건이 걸려 있었어요. 근데 수건에서 이 계절에 쉰내가 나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올케 딸 방에 대화도 할 겸 들어가 몇 마디 나누면서 봤는데 올케 딸 방에는 수건이 없길래 네 수건 어디 있어? 했더니 그냥 욕실에서 하나씩 꺼내서 한 번만 쓰고 빨래바구니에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조카만 자기 수건을 따로 쓰게 하고 쉰내가 나도록 안 빨아준 거였어요. 그리고 조카 옷을 보니 안감에 방수천 같은 바람막이도 없는 후리스를 입고 다니는 겁니다. 겨울에 바람막이 없는 후리스는 바람 불 때마다 추운데 이것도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올케네 애들은 다들 패딩 좋은 브랜드로 입고 다녔어요. 그리고 제일 걸렸던 게 조카 신발이 너무 크더라고요. 이걸 처음엔 몰랐는데 밤에 둘이 편의점 가서 간식 사 먹자고 오빠 딸만 데리고 나왔는데 애가 걸음이 느린 겁니다. 발을 찍찍 끌고 느리게 걷더라고요. 그래서 신발을 왜 그렇게 끄느냐고 물으니 신발이 크다고 하네요. 보니까 애 발이 겉돌 만큼 신발이 너무 크길래 그걸 신고 다니는 거야? 왜 이렇게 신발이 안 맞아? 라고 물으니 올케가 발 클 거 생각해서 크게 신으라고 사줬다고 합니다. 제 뇌피셜이지만 오빠 딸이 많이 어두워 보이기도 했어요. 아무래도 올케가 바쁜 오빠가 눈치를 못 채니 오빠 딸을 몰래몰래 차별하는 것 같은데 이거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뒤집어 엎어야 하나요? 아니면 오빠 딸만 조용히 데려와서 우리 엄마 아빠가 돌보는 게 나을까요? 지금 너무 걱정되는데 함부로 행동해서 괜히 조카만 더 불편해질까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애 방학만 아니면 제가 데리고 있어도 되는데 지금 방학이라 저는 출근을 해야 해서 애를 데려오려면 부모님 손이 필요한데 그러자면 집안 식구들한테 안 알릴 수도 없고 그럼 집안에 큰 싸움 날지도 모르고 지금 머리가 너무 복잡해서 미치겠네요. 제발 조언 좀 해주세요. 아무래도 올케가 조카를 차별하는 게 찜찜해요. 설마 학대까지는 아니길 빌고 있는데 혹시 몰라 너무 불안합니다. 추가. 오늘 너무 정신없어서 잊고 있다가 이제야 올린 글을 확인하고 너무 놀라고 감사해 눈물이 납니다. 일면식도 없는 우리 조카를 걱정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일단 지금 주말이어서 댓글에 조언 주신 대로 부모님께서 손주 보고 싶어 한다는 핑계로 조카 데리고 와 부모님 댁에 다들 같이 있어요. 밤늦게까지 오빠 부부랑 올케 언니 자식들도 같이 와서 조심스러워 글 확인을 못했습니다. 데려오기 전에 부모님께 애가 이런 상태라고 말씀드렸더니 부모님께서 내 손주 방학 때라도 끼고 있게 주말에는 데려다 놓으라고, 오빠도 바빠 애들 볼 시간도 없는데 새언니가 애들 셋을 다 돌보려면 너무 힘드니 막내만이라도 주말에는 부모님께서 돌보겠다고 말씀하시며 설득해서 올케 자식들은 집에 있고 오빠 딸만 주말마다 본가에 데려다 놓기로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올케 언니네 자식들과 오빠 딸을 따로 다르게 대하는 게 올케 언니한테 상처가 될까봐 조심스러워 그동안 조카만 따로 보거나 챙기지 못하다가 애가 차별받는 거 보고 이번에 마음을 바꿨어요. 주말에 올 때마다 잘 챙겨주고 놀아주며 조카 마음을 열도록 노력해야죠. 오빠 재혼 전엔 부모님께서 조카를 2년가량 끼고 있었던 적도 있고 아직 다들 건강하셔서 조카 중학교 입학 전에 설득해 부모님이랑 제가 데려올 계획을 몰래 세워볼까 합니다. 학교랑 학원 문제로 당장 데려올 수는 없어서요. 그리고 조카 친엄마는 이미 재혼해 그 남자랑 애 낳고 살고 있어서 그 집은 못 보냅니다. 저는 미혼으로 마음먹고 있는 사람이니 어차피 내 자식도 없고 시간도 여유로워서 제가 엄마랑 조카 챙기면서 지낼까 해요. 일단 그 전에 조카가 설득이 돼야겠지요. 예민하고 사려 깊은 아이라서 설득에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댓글에 주신 조언들 하나하나 빠짐없이 읽고 부모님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내 불안했고 괜히 오빠한테서 자식 뺏어오려고 수수는 못된 짓을 하는 건가 온종일 걱정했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도 가벼운 마음으로 애를 챙기려는 건 아니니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부모님도 경제적으로 여유 있으시고 학원이나 학습상인 부분 같은 젊은 사람이 필요한 부분은 이제부터 제가 공부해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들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쇼핑몰 데려가서 신발이랑 옷부터 사주려고요. 데려다 놓으니 저도 부모님도 마음이 놓이네요.
댓글 1. 친부모가 울타리가 못 되어주면 그 자식은 그렇게 살게 됩니다. 어느 가정이든 다 그래요. 그리고 님이 부부 사이 모르잖아요. 부부 사이 안 좋으면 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여자가 남자 눈치 볼 필요도 없어지면 그 자식 챙길 리가 있겠어요? 여기서 제일 죄인은 그 아이의 친부모들인 겁니다. 이런 상황을 만든 것도요. 제가 아는 재혼 가정도 딱 그랬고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친부모는 별 생각이 없어요. 그냥 지금도 벅차서 시간이 흘러가기만을 바라죠. 한번 얘기나 해보세요. 둔탱이라 눈이 막눈이라 애가 그러도록 몰랐는지 적당히 모른 채 살았던 건지. 가족도 잘 보면 힘의 논리로 움직여요. 약자는 약자 대접을 받습니다. 님의 역할은 가끔 그 애를 만나면 잘해주는 거, 그거밖엔 없죠. 댓글 2. 저 정도면 오빠도 부인한테 가스라이팅 당해서 자기 딸 미워하고 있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우선 조카 불러서 얘기해보고 사실을 잘 얘기 안 할 수도 있으니 여러 번 물어보고 이후에 오빠 불러서 부모님하고 다 같이 얘기해서 애는 그 집에서 꺼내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신발 하나 사주는 것도 아까워하는 새엄마. 너무 뻔한 애가 그 집에서 제일 어리니 얼마나 눈치 보고 살지 불쌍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